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비트가 무섭게 상승하다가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숨고르기 이후에 비트코인의 움직임, 그리고 이제 시장에 들어오셔서 매수 기회를 보거나 추가 매집을 한다면 어디서 해야 할지, 그리고 불장에 기름을 부어줄 중국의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에 이더리움까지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 이후 구간 구간 숏들을 다 깨부시면서 거의 90K 근처까지 비트가 올라왔죠. 매스컴에서도 계속 비트코인에 대한 보도를 하며 불장이 왔다는 걸 실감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 신고점을 갱신하는 동안 비트코인 ETF는 11억 달러가 추가로 유입되고 그동안 부진했던 이더리움 ETF도 기록적인 유입이 있었는데요. 비트코인은 11월 초부터 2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49억 6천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고 그중 단연 1등은 블랙록의 아이비트였습니다. 최근 유입세가 약해졌던 다른 ETF들도 유입량이 대폭 증가하면서 불장에 기름을 부었죠. 이번에 가장 임팩트 있는 유입은 이더리움 ETF였는데요. 이더리움은 그동안 비트에 비해 너무 오르지 않다 보니 ETF 성적도 처참했었는데 7월 달에 첫 ETF가 승인되었을 때보다 이번에 2배 이상 큰 유입이 되면서 여전히 저력 있음을 보여주었죠. 미국 대선이 워낙 빅 이벤트였다 보니 전 세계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관심은 미국에 쏠려 있었죠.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왜 미국에 쏠려 있었을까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현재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주도권을 미국이 가지고 있고 대선 결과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가격에 영향을 크게 주기 때문에 전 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이 미국 대선에 쏠려 있었어요. 미국 대선이 끝난 만큼 다른 국가도 조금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늘 미국의 그늘을 강하게 벗어나고 싶어하는 한 국가가 또 있죠. 달러 패권에 도전하고 매번 쥐어 터지면서도 계속 싸우는 나라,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그동안 달러의 지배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엄청나게 금을 매집했고 위안화를 통한 국제결제 비율이 21.1%까지 증가했죠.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 달러의 지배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금을 매집하는 이유는 금은 역사적으로 전 세계 어디서든 가치를 인정받는 안전자산이면서 화폐 가치가 불안정해질 때 내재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이며 미국 달러에 대한 대안자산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금을 끌어모으면서 동시에 위안화의 국제결제 비율을 높였던 거고요. 그런데 이제는 금 말고도 하나 더 가져와야 될 게 있죠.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금과 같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디지털 골드, 비트코인에 대한 주도권 역시도 미국에 다 빼앗기지 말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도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죠. 중국 입장에서는 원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주도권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는데 시진핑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금지하면서 미국으로 주도권이 넘어갔고 이제 와서 보니까 다시 가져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겠죠. 아니나 다를까 미국 대선이 끝나고 금요일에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중국은 지방 정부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총 10조 위안, 1.4조 달러죠. 우리 돈 약 2천조를 5년 동안 지원하는 패키지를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올 9월에 먼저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면서 한 차례 중국 주식시장이 크게 상승해 주었었죠. 그런데 저는 여러 자료들을 서치하면서 중국의 자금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 조짐을 찾았습니다. 그중 하나는 중국의 나노랩스라고 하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으면서 고성능 컴퓨팅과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하는 마이크로칩 설계 제조회사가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허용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된 중국 기업이 그동안 중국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해 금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한다는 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중국의 스탠스 변화가 있을 거라는 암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분위기를 미리 읽었던 것인지 글로벌 대형 거래소인 해시케이 CEO가 트럼프의 암호화폐 지원이 중국의 암호화폐 규제를 부활할 수 있도록 촉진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가 이번에 당선되면서 비트코인에 대해 강력하게 지지하는 발언들과 정책의 영향으로 중국이 다시 한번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놓고 주도권 싸움을 할 수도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금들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와 내년은 더 크게 상승하는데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소식이 될 수도 있겠죠. 오늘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 기존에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고, 비트가 계속 상승하니 관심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한번 해보려고 시장에 들어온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가격적인 부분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11월 4일 미국 대선 전 아래 5가지 근거들로 저점이 나왔을 거라고 브리핑을 올려드렸었고, 진짜 이때가 완전 바닥이었고 이후에 거의 90K까지 비트가 올라왔었습니다. 비트코인 4시간 차트인데요. 비트는 90K를 뚫어내지 못하고 잠시 소강 상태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계속 홀딩해 나가면 되겠지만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 자리부터 이 구간까지 일주일 동안 33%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현재 비트의 가격과 시총 규모를 생각하면 짧은 시간 동안 폭등을 한 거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상승하는 동안 크게 조정다운 조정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상 또는 시기적으로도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나를 두고 떠나면 어떡하지라는 포모에 휩싸여 너무 무리한 진입을 하게 되면 이 구간이 깨져서 조정을 받았을 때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 구간이 지지받는 걸 보고 1차적으로 매수를 해보고 이 구간이 이탈한다라면 짧게 손절하고 좀 더 기회를 보던, 아니면 추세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 분할해가면서 매집을 해볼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완전히 바닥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적정선의 가격이 형성이 될 거고 이후에 상승했을 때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저는 이 구간대 정도까지 내려온다라면 이 구간이 올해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저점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구간은 비트가 신고점을 갱신하고 다시 거의 90K 가까이 상승해주기 이전에 수렴을 해주면서 기를 모았던 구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주요한 지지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이렇게 상승 힘이 좋은데 과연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불가능한 자리는 아닙니다. 이 자리는 피보나치 되돌림 0.5와 0.618 구간 사이인데요. 비트가 신고점을 갱신하다 수렴해주면서 다시 쏘아올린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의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받아서 깊게 내려온다면 이 자리가 좋은 매수의 자리가 될 수 있고, 이 자리에서 매수를 받는다면 올해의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을 수 있겠죠. 과거 21년도 상승장도 보시면 15%에서 30%까지 여러 번의 조정이 있었고, 이런 조정 구간일 때는 상승장 초입에서 진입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의 자리가 되었죠. 이런 구간들은 비트의 수익 실현 자금들이 alt 쪽으로 흘러 들어오면서 alt들이 상승이 크게 나와주었던 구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섣부르게 탑승하기보다는 기회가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것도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인데요. 텔레그램 채널은 현재 1000분 이상이 들어와 계시고 톡방은 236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알트코인의 경우 저는 9월이나 10월에 분할해서 담아간다면 연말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브리핑 채널이랑 소통방에서 언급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그때 매집했던 분들은 좋은 수익을 얻고 계시고, 그 외에도 제가 언급했던 아카시, 아캄, 빅타임, 월드코인, 델리슘 같은 종목들도 지금 상승이 잘 나와주고 있죠. 물론 지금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다 오르긴 했지만 분명 그 중에서도 편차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잘 갈 수 있는 알트코인과 섹터를 구분하는 거에는 기술이 필요하죠. 그런 부분들은 제가 라이브랑 브리핑방 또는 톡방에서 계속 언급드리고 있으니까 이 링크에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번 장은 과거랑 다를 수도 있겠다는 의견들이 있었지만 결국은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죠. 대선 이후 상승, 대선 이후 상승, 대선 이후 상승, 그리고 이번에도 대선 이후 상승. 과거에 상승했던 지점들을 보면 아직은 이제 상승이 막 시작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초입인 만큼 여전히 우리에게는 기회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차분히 시장을 바라보면 충분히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았다는 건 on-chain 데이터에서도 보이는 수치로도 알 수 있습니다. 보신 데이터는 비트코인 차익 실현 매물을 시각화해주는 지표인데, 지금 비트코인이 거의 90K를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매도보다는 홀딩을 하고 있는 투자가 아직 훨씬 많습니다. 오히려 이때, 이때, 이때보다 더 수익 실현을 안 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상승에 대한 기대값이 더 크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완전히 늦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징글징글하게 가지 않았던 이더리움도 11월 5일 기준 45%나 상승을 해주었고, 수렴이 길었던 만큼 이 구간을 돌파해주면 더 크게 갈 거라고 제가 여러 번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이 좋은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에 비해서 아직 전고점을 넘지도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의 상승폭은 더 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기간에 큰 폭으로 상승했던 만큼 조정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데 깊은 조정이 온다면 아직 진입하지 못한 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혹시나 조정의 깊이가 좀 더 깊어서 이 빨간색 구간까지 도달하잖아요. 그럼 여기는 굉장히 좋은 매수의 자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오랫동안 거절받다가 이번에 돌파를 해주면서 크게 상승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라인은 반전이 일어났던 자리라고도 해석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도달하면 저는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만으로는 다양한 alt와 기술적 분석에 대한 얘기를 하기에 한계가 있어서 텔레그램을 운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텔레그램이나 실시간 라이브에 참여해 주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요약할게요. 중국이 계속해서 대규모 자금을 풀면서 시장에 들어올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주도권 싸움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죠. 비트코인 불장은 이제 시작되었고 아직 수익 실현 매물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 하락이 두려워 좋은 가격의 종목을 포기한다면 장기적으로 아주 큰 대가를 치를 것이다. 피터 린치가 한 말입니다. 지금 이제 시작한 상승장에 눌림이 나온다고 쫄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